게임? 게임 철학까지는 아니고 게임을 재밌게 하는 요소 중에 그 몇 가지가 먹는 재미, 그리고 죽을 것 같은 고비를 넘기는 거. 막 아슬아슬하고 막 어, 어떻게 어떻게 막 죽을 것 같아. 근데 막 살았어. 그, 그런 거. <laughs> 그런 재미 때문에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 옛날 옛적부터 게임을 한다고 치면 이제 어, 목숨이 몇 개 남았고 어, 뭐 색, 슈퍼마리오를 해도 어, 내가 어, 뭐 버섯 먹는 재미, 내가 더 세져. 근데 내가 몹한테 다 그러면 내가 조금 약해져. 뭐 세졌다가 약해졌다가 뭐 불꽃을 먹으면 뭐 불꽃도 쐈다가 뭐 그런 이제 커비도 마찬가지로 뭐 변신을 하잖아요. 뭐 마리오는 버섯, 이제 뭐 이제 일, 이, 삼, 사 뭐 몇 이제 시리즈가 나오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변화? 그래서 어머 봐봐. 저는 템을 떨구지도 않는데 죽으면 어머 어머 하잖아요. 그래서 막 어떻게 어떻게 막 이러면서 어머 어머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그래도 막 무서운데도 계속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이게 재밌어요. 어머 어머 어떻게 죽을 것 같아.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이제 내가 부활이 있으면 그냥 부활하면 되지. 근데 어머 어머 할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계속 어머 어머 해. 그래서 다른 분들 보면은 저는 신기한 게 어쨌거나 내가 이 몹한테 맞아서 죽고 귀신이 됐잖아. 그러면은 어, 어떡해 죽었어 막 이런단 말이죠. 근데 다른 분들은 죽는 게 뭐 대수야? 죽었으면 부활하고 다시 하면 되지 하면서 진짜 미동도 없이 그냥 하는 거 보고 어, 너무 신기하다. 죽는 거에 대한 그런 어, 두려움이 없나? <laughs> 왜냐면 게임은 모든 뭐 어렸을 때 하던 게임도 그렇고 다 이제 목숨이라는 게 되게 소중한데 저는 게임하면 그, 그거라고 생각해요. 죽을 것 같은 고비를 넘기는 그런 아슬아슬한 재미. 그리고 먹는 재미. 그 두 가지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.